이제 이 종부세를 이제 줄이려면 이제 9월 말까지 신청을 이제 해야 되는데, 뭐 합산 배제나 특례 배제.
예,
그러면 오늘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이제 깊이 있게 하나씩 다뤄보겠습니다.
예,
먼저 임대주택을 많이들 갖고 계신데 그 임대주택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건데요.
그렇죠.
우리가 아직도 임대주택을 등록하면 종부세를 안 낼 수가 있나요?
임대주택을 등록한다고 해가지고 모두 다 종합부동산세를 안 내는 건 아니고 일정 요건을 이렇게 충족을 해야 돼요.
아, 그래요. 음, 네, 네,
그 요건이라는 게 뭐 임대 개실 현재 뭐 6억 원 이하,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, 그러니까 가액 요건이 이렇게 적용되기도 하고 내가 임대사업자를 언제 등록했는지에 따라 임대 기간이 뭐 5년, 8년, 10년을 준수해야 되는 거고 또 5% 증액 제한도 준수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몇 가지 요건이 있거든요.
음, 네, 음, 네, 음, 음, 네, 음, 그래요.
이 요건을 준수한 사람은 종부세를 계산할 때 그 주택은 빼고 계산하게 돼요.
음, 아, 그렇군요.
근데 중요한 게 예전에 이제 등록했던 분들은 많이 등록했었죠.
음,
이 요건이 이제 해당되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정부에서 맨 처음에 임대주택 어떤 제도를 만들면서 너무 많이 혜택을 줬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막아놓으면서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조정 대상 지역에 소재한 주택은 임대주택으로 등록해도 이 종부세 합산배제라는 그 혜택을 못 받게 이렇게 했어요.
네, 음, 네, 음, 네, 음, 네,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임대주택에 등록됐다고 해가지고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, 아니면 지금 현재 내가 임대주택으로 등록한다고 해가지고 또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고, 내가 소유한 주택이 언제 소유했는지, 조정대상 지역이 있는지 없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
음, 네, 음, 네, 음, 아, 그렇군요. 음, 음, 네,
그러니까 미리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별도 확인을 이렇게 해봐야 됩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복잡하네요. 네.
예.